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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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사일러스 닉네임 왜 저래? 이렇게 또 배틀을 뜨냐?
아,
<laughs> 음. 아,
응. 실수했죠.
아, 뭔데, 쟤 개세다. 아, 맨날 여진 보다가 유성 드니까 존내 아프네.
한번 그러니까 bottom 한번 와야 될 것 같아.
야, 물렸다.
아, 왜 이렇게 토할 것 같지, 오늘 속이.
하, 하.
맞아줘. 오,
오, 씨발!
엄마.
웃겨?
안 웃겨?
죽으실 듯.
어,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씨발, 존나 웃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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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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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와, minion 존내 많아, 씨발. 야, 이거 뭐야, 중국이냐? 대륙의 기상을 보여주자, minion! 이번 왜? 이번 왜? Wakanda forever!
근데 왜 minion 차이가 별로 안 나요?
Wakanda forever! 나 뒤지냐?
좀
Wakanda forever! <laughs> 이겼잖아. <laughs> 대륙의 기상이다. 봤냐? 씨발. 아우, 씨발. 탐켄치 존내 시끄러. 알겠어요.
tier, tier 개수가 있는 거라고 하자. 이제
좋아?
tier 차이가 있는 거지.
탐켄치 왜 이렇게 아프죠? <laughs> 설명 좀.
누구 있어?
그거 체력 비례됨이잖아. 오케이.
거의 전만 불타 죽겠는데? 아우, 씨.
이번에,
와, 개세다.
아이고.
미안해 티모쌤. 우리가 똥을 싸가지고.
내가 미안해. 정확히는 내가 썼어.
오늘 왜 장대현 씨 사과 메타야? <laughs> 오늘 기분 좋은 날 아닌가? 장대현 씨 세컨 맞춰서. <laughs> 미안해. 아까 화내서. 미안해. 아까 짜증내서.
아니, 형이 구경 중이라니까.
<laughs> 미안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해서.
조심해, 이번에. 됐다.
음,
길 내려온다.
밥 빼고 가줄게.
와, 씨발, 뭔 데미지지?
묵은지.
새끼, 미쳤나?
이거 뭐야, 저거 근데.
궁 클리어하고 가네.
이거 때린 게 낫지 않았을까?
어, 나, 나도 죽을라 하니까, 오케이.
오, 오, 오. 뭐지? 크크, 내가 다 죽였군. <laughs> 이 게임의 승리자는 나다.
이거 받아쳐야 되나, 이거?
받아쳐야지. 이니시 걸면 안 돼.
그냥 사이다가, 카이사가 앞으로 나오면 그때, 예, 쉽게 날리고, 노틸러스는 빠지고.
사이다.
아,
시, 식혜?
스, 스,
여기, 여기 와줘. 여기 와줘.
목말라요?
<laughs> 아니, 아니, 티모가,
<laughs> 아, 되게 목마른 사람 같네. <laughs> 사이다에다가 식혜에다가.
아니, 아니, 티모가 진짜 사이다를 했어.
네, 이겼다.
스.
어?
일단 이걸 피하고 생각해야 돼.
Q 귀환, Q 귀환.
큐서, 큐서.
어, 나이스.
딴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딴 오시?
처형, 처형, 처형. 오? 오? 오?
오, 와우.
어떻게 살았지?
이야. 역시 하늘이 우리 오늘 컴퓨터 바꾸는 장대현 씨를 돕는구만. 야호, 장대현 씨.
어,
탐켄치 미아예요.
어, 탐켄치!
네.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위로 위로 쫓아내. 그지 그지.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계속 보내. 유치아 존내 빨라. 그렇지. 아, 오케이, 슬로우 붙었어.
아이고.
더 따라가.
못 따라가, <laughs> 못 따라가.
더 따라가. 더 따라가.
그만 가, 그만 가,
더 따라가. 더 따라가. 끝까지 간다.
그만 가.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미쳤나, 어.
악마가 낫지.
크크.
크크크. <laughs> 결국은 악의 편.
아,
악의 편.
미친, 미친.
크크크.
내년 정도엔 졸업해야겠다, 이 파티.
와.
<laughs>
눈물 흘리고 있음.
또 내가 만.
칼칼.
질질 짜는 중. 끄, 끄.
트위치 뒤로 간다. 빨리 르블랑 등장. 장대현 씨가 캐리한다.
낫지.
아, <laughs> 미친.
이것이 컴퓨터 바꾼 아이 세븐 칠천칠백에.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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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리 퇴근하는데?
어? 어?
컴퓨터 바꾼 사람 오늘 어디?
어?
<laughs> 어?
바꿨던 것.
어? 컴퓨터 바꾼 사람 오늘 어디?
아이 세븐 칠천칠백 어디가?
바꿨던 것.
어, 어라라? <laughs>
그가 사라진 오늘, 우리는 이 게임을 이겨야 한.
어, 뭐야, 써렌침. <laughs> 어래?
어.
어?
그래.
어? 뭐지, 뭐지, 이 결말은?
이겨버렸다. 그가 사라져서.
걔 완벽한 영상감에 이딴 결말이 나온다고? 어, 어래래?
뭐 자꾸 그래서
저게 맨정신이라면 좀 그거 좀 무섭지.
여기 두 명이야.
방금 그거 해봐요.
뭐야.
방금 그거 해봐요. 방금 방금 뛰었던 이모티콘 해봐요. 저 그거다. 안녕하살보.
칼랍이었구나. 어느 나
갈날비.
아, 좀 데워 먹지 그걸 그렇게 <laughs> 그걸 데워 먹지 그거 쏙 하고 먹네 이거.
어느 사람인 줄 알았. 아이, 성격 급하시네.
그러니까 어우, 마시멜로 따로 먹었겠다.
아껴 먹어요.
아니 이거 뭐야 갑자기. 아니 이렇게 강제로 먹이네.
매혹 날릴 거지? 매혹 날릴 거지? 매혹 날릴 거지? 매혹 날릴 거지? 날릴 거지? 날릴 거지? 날릴 거지?
불 켜짐. 아, 엄마 불 꺼줘. 아 눈부셔.
아, 엄마 불 꺼줘요. 아, 엄마, 아.
<laughs> 엄마 눈부셔.
엄마 사생활 침해야.
아, 엄마 아침은 싫어요.
엄마 나 아직 잘 때라고.
아침은. 어?
먹으러 끌어주세요. 이거 님이 먼저 빼시면 다 죽어요.
메이데이 메이데이 구조대 요청한다. <laughs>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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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아
아, 빈결이에요.
빙결.
아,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좆됐다리. 오니 씨발 이거를.
어, 잡았다.
어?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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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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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씨발. 자, 깃털에 자석 있는지 확인해봐.
저걸 저렇게?
어쩐지 씨발 깃부릉이 할 때 어떻게 땡겨오나 했더니 자석 때문에 땡겨오는 거였어.
근데 씨에스 왜 먹어? 아, 너가 먹어야지.
아니 아까 뭐 아까 먹으라며요 선생님.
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선생님 선생님 아까 먹으라며요.
그럼 주동은 근데 다 못 싸웠어.
그래? 어차피 뜯을 것도 없잖아 주도검. 그때 놓으세요. <laughs> 아 뭐라 경쟁이다. 이건 competition이야.
<laughs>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갇혔다!
야, 너 너무, 너무 신난 거 아니야?
거의 아무 말 대잔치급인데 이거.
와 방금 방금 싸, 싸, 사이온 씨발 연계된 거 봤어?
였던 것.
오, 어떻게 살았어.
<laughs> 암살했다.
우와, 씨.
가능?
안 들키면 되는데.
응? 응?
<laughs> 들이박아, 들이박아. 평타. 좀 돌면서, 돌면서. 여기서 하면 잡혀. 평타 Q, 평타 Q, 평타 Q. <laughs> 아, nice, nice, nice.
아.